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좀 급전이 필요했던 나머지 보유하고 있는 K리츠를 좀 일부 정말 조금 팔았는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정말 아까워서 오늘 방송을 좀 찍게 됐습니다. 왜 아까웠는지를 좀 설명을 드려보면요. 제가 K리츠 플러스 분기배당형이라는 펀드를 가입하고 이제 분기 배당금 수취해보겠다 그래서 작년부터 영상을 좀 하나씩 올리고 있거든요. 이번에 제가 너무 생각이 짧아서 이 대출 만기되는 건이 하나 있었는데 다른 걸로 좀 대환하려고 그랬더니 대환이 안 됐어요. 그래서 1,300만 원을 좀 갚아라 라는 요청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부랴부랴 부득불 찾아보다가 요 분기배당형을 찾게 됐어요. 근데 이게 수익이 많이 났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거 7일날 신청해서 기준가 적용이 12일날 됐고 돈이 18일날 나온 거예요. 그런데 수익이 얼마나 났냐면 최근에 찾아보니까 제가 투자하고 나서 무려 10% 넘게 수익이 났어요. 그러니까 제가 별 기대도 안 했는데 평가 손익이 엄청 크게 난 거죠. 투자 원금이 제가 거의 한 3천만 원 가까이 투자를 했었는데요. 상당히 10% 넘게 수익이 났으니까 상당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아까운 자산을 마치 거위의 배를 갈른 것처럼 되게 좀 속상했던 생각이 좀 떠나지 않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리츠 방송을 많이 올려드리고 있지만 리츠 수익률이 막 올라오고 있는 또 찰나기도 했어서 거듭 더 그런 안타까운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요게 이제 그래프인데요. 제가 5월 이제 8일날 신청했으니까 요 언저리 신청했을 거예요. 신청해서 돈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도 더 상승을 했으니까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제가 샀던 시점이거든요. 이때부터 보면 15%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더 먹을 수 있는 거를 제가 기회 손실을 무려 한 5%포인트 정도를 버린 거니까 3천만 원에 대해서 5%면 150만 원 정도 되는 거잖아요. 적지 않은 수익률을 좀 포기한 셈이 된 거죠. 그 정도로 리츠가 좀 열풍인 것 같기는 해요. 구독자님 중에 질문 주셨던 요 리츠 플러스랑 타이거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이랑 좀 비슷해요 라고 말씀하셨던, 맞아요. 요 타이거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좀 차이가 있다면 인프라 주식이나 그다음에 고배당 주식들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게 요 타이거 인프라 고배당의 차이거든요. 성과가 훨씬 좋죠. 이제 보유 종목을 비교해보면 한화 K리츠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보유 내역입니다. 주로 리츠로만 구성이 돼 있어요. 타이거랑 좀 차이가 있죠. 맥쿼리 인프라는 요 타이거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신한 알파 리츠, 그 다음에 물류창고로 유명한 ESR 켄달 스퀘어 리츠, 그 다음에 코람코 에너지 리츠, 요거는 올해 특별 배당 떨어질 수도 있다 이 말씀 제가 드린 적 있죠. 그리고 롯데 리츠랑 JR 글로벌 리츠, 이지스 밸류 리츠, 그 다음에 요새 해외 리츠들 가격이 많이 올라오니까 이 글로벌 리츠의 비중도 일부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솔라 인프라스트럭처니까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이제 리츠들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주가가 이렇게 10% 이상 펀드 기준 가격이 올라왔는데도 물어보니까 펀드 기준 시가배당률이 아직도 한 4%대 중반 수준이라고 하네요. 그나마 4% 중반이라고 하는 것도 저는 되게 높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지금 뭐 시중은행 정기예금 금리가 연 1%도 될까 말까 하죠. 저축은행으로 가도 평균적인 금리가 1.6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2배 넘는 수익률이기 때문에 이만한 배당을 주는 자산은 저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 마침 금리 상승이 좀 멈춰서 그렇긴 한데요. 앞으로를 생각을 해보면 이런 그 우리나라 특히 직접 부동산 투자를 막고 이런 부동산 리츠와 같은 펀드 쪽 vehicle에 세제 혜택을 주고 있는 트렌드를 감안해보면, 그리고 또 무엇보다 공모주 펀드가 많이 팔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그 많이 팔리는 트렌드 중에 이 공모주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 평소에 그 주식 비중, 뭐 30%든 10%든 그 비중 중에 리츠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행태를 감안해 보면 이제 리츠 가격들은 앞으로도 좀 계속 좋아지는 국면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런 시가 배당이 4%가 깨지는 수준이 되면은, 마치 이게 지난 2019년도 레벨이거든요. 그때 되면은 그때는 좀 리츠를 좀 팔고 비중을 낮춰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